매일매일 근력 운동을 하며 열심히 근육 만들기에 전념한다는 오늘의 주인공. 단단한 몸매와 뛰어난 패션 감각의 의상을 봐서는 아주 젊은 청년인 듯 싶은데요.
많이 듣던 목소리로. 어, 우리 동네에서 항상 보면 운동 열심히 하세요. 근데 제일 잘하시는 것 같아요.
동네에서는 이미 유명 인사. 어떤 분이신지 궁금합니다.
안녕하세요.
어, 안녕하세요. <laughs> 안녕하세요. 어서 오세요.
아니, 근데 흰머리가 있으신 분이셨네요.
어, 그럼요. 흰머리가 나죠. 제 나이가 육십칠 세랍니다.
육, 육십칠 세라고요? 아이고, 형님. 운동은 매일매일 약 한 시간씩. 특히 팔굽혀펴기는 백 개를 거뜬히 소화하고 있습니다. 대단하세요.
옛날에는 보통 할아버지 모양 저녁에 약식도 즐기고 해서 칠십 킬로그램 이상이 나갔는데 어떤 목표가 딱 생겨서 그 이루기 위해서 열심히 운동을 하다 보니까 젊어질 수도 있답니다.
삼 년 전엔 이렇게 배불뚝이 몸매였는데 지금 멋지게 환골탈태하게 된 이유는 은퇴 후 버킷리스트였던 모델이 되기 위해서였다는군요. 과거엔 과체중으로 인해서 무릎에도 이상이 생겼었지만 근력 강화 운동으로 육십칠 세의 나이에 건강을 되찾았습니다. 남부럽지 않은 근력을 유지할 수 있었던 그의 비결은 꾸준한 운동과 정말 성실하게 챙긴 식단에 있었습니다. 체력 관리 후 빼놓지 않고 섭취한다는 그만의 특별식 궁금한데요. 아니 근데 이, 이, 이게 도대체 뭐, 무엇이요?
제가 집에서 항상 키워서 먹고 있는 새싹 채소랍니다. 그 다음에 옆에 있는 거는 땅콩 새싹이고요. 제가 운동 끝나고 나서 항상 이렇게 챙겨 먹고 있는 채소랍니다.
일 년 삼백육십오 일 하루도 빠짐없이 특히 아침 식사로 직접 기른 새싹 채소를 먹고 있는데요. 여러 번의 시행착오 끝에 본인에게 맞는 맞춤형 식단을 찾게 됐습니다.
저 같은 경우는 우락부락한 근육보다는 장근육을 키우는 게 몸의 빛을 살리기 위해서 그게 상당히 중요하거든요. 그래서 챙겨 먹고 있는 게 바로 이거예요.
신선한 새싹 채소를 먹을 때 똑같이 챙겨 먹고 있다는 이 흰색 가루는 뭐, 뭔가요?
아, 이게 산양유 단백질입니다. 제 몸에 근육을 채워주고 있기 때문에 매일 챙겨 먹고 있어요.
산양유 단백질은 흰 염소인 산양에서 짠 젖에서 추출한 단백질입니다. 산양유 단백질은 체내에서 생성되지 않는 필수 아미노산을 다량 함유하고 있는데요. 근육 생성은 물론 면역력 강화에도 도움을 줄 수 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. 또한 한 실험에서는 골밀도와 골절에도 도움을 줄 수 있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. 운동과 함께 근육을 위해 꼭 챙겨 먹고 있다는 산양유 단백질. 주인공의 이런 노력이 건강한 노년의 삶을 누릴 수 있는 원동력이 된 것은 아닐까요?
제가 제이의 인생을 살고 있잖아요. 구십 세까지 무대에 설 수 있는 게 제 목표랍니다. 그래서 체력 관리를 열심히 해보겠습니다. 화이팅!
육십 대 중반에 새로운 도전에 성공한 당신. 앞으로도 계속 근육 관리 잘해서 마지막 목표까지 이루시길 바라겠습니다. 화이팅!
아, 너무 멋지세요. 우리가 다 같이 감탄했잖아요.
아, 감탄하네요.
어, <laughs> 저 연세 정말 대단하십니다.
그러니까. 아, 분발해야 되겠습니다.
네. 네.
자, 그래서 비법이?
<laughs> 음. 보시면.